안녕하세요. 하늘비전 유아교회 어린이들. 설 명절 가족이랑 함께 즐거운 시간 되었어요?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었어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오늘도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두 손 모아서 예배 함께 드릴까요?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센 바람 출렁이는 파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두려워 떠는 내게 다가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네. 요동치는 바다 향해 잠잠하라 하시네. 흔들리는 내 맘 잠잠하게 하시네. 내게 오신 주님 보며 힘차게 나아가요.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 높이 찬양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높이 찬양해요. 거센 바람 출렁이는 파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두려워 떠는 내게 다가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네. 요동치는 바다 향해 잠잠하라 하시네. 흔들리는 내 맘 잠잠하게 하시네. 내게 오신 주님 보며 힘차게 나아가요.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 높이 찬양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높이 찬양해요. 흔들리는 내 맘 잠잠하게 하시네. 내게 오신 주님 보며 힘차게 나아가요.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 높이 찬양해요. 예수님의 사랑을 높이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께 예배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축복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고 친구들의 삶에서 백배, 천배 열매 맺는 축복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유아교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전도사님이 읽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아이고, 너무 어두워서 앞이 안 보이네. 어, 넘어지겠다. 거기 누가 없어요? 빛이 없으니까 너무 깜깜해요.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누구 불 좀 켜주세요. 어, 이제야 불이 켜져서 환하게 잘 보이네. 와, 이제 교회 왔어요. 우리 예배당에 왔어요. 빛이 환하니까 잘 보이네요. 와, 우리 십자가도 보이고, 와, 이제 빛이 있으니까 이렇게 환해졌구나. 빛이 있으니 잘 보여서 참 좋네요. 그쵸? 우리에겐 빛이 꼭 있어야지만 돼요. 빛이 없으면 옆에 있는 친구 얼굴을 볼 수도 없어요. 그리고 잘 걸을 수도 없어요. 걷더라도 장애물에 걸려서 넘어져서 다칠 수도 있어요. 빛은 이렇게 꼭 있어야지만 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어야 해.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게 하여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 빛이라고 하시면서 모범이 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마치 바다 위에 배가 갈 때 깜깜한 밤에 등대의 빛을 보고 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모범이 되는 행동으로 밝은 빛을 내면 다른 친구들이 여러분들을 따라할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모범을 보일 수 있을까요?
그러면 음, 교회에서는 씩씩하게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려요. 기도도 잘하고 그리고 찬양도 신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목소리도 크게 내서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친구들에게, 선생님들에게, 우리 어른들에게 예의 바른 말과 예의 바른 행동을 할 수도 있어요. 유치원에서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요. 예쁜 말을 해요. 그리고 선생님께 인사도 잘하고 밥도 맛있게 감사히 잘 먹어요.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멋지게 지나면 아마 사람들은 우리를 칭찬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아마 칭찬할 거예요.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소금이란다. 여기에 물과 소금이 있어요. 이 물은 맛도 나지 않아요. 이 소금에 이 물을 한번 넣어볼까요? 물을 넣었어요. 그러면 이 물은 소금물로 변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이 소금이 눈에 보이지 않네요. 이렇게 소금은 녹아서 잘 보이지 않지만 아주 대단한 효과를 낸답니다. 이 소금은 음식에 들어가면 음식을 더욱 맛있게 만들어요. 또 상하지 않게 도와줘요. 그리고 우리 몸에도 소금이 들어있다는 거 알고 있나요? 우리 몸속에 있는 소금은 우리가 먹은 음식을 잘 소화시켜줘요. 만약 소금이 없다면 정말 큰일 나겠죠. 그래서 소금은 꼭 필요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에 필요한 소금과 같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소금이 음식을 더 맛있게 만들고 또 음식을 상하지 않게 하는 것처럼 소금과 같은 우리는 이 세상을 더욱더 기쁘게 만들고 죄악으로부터 더러워지지 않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세상의 빛, 세상의 소금으로 만들어주셨어요. 우리는 입이 빛이고 소금이에요. 그래서 소금으로 맛을 내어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유아교회 어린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세상의 빛이에요. 나는 세상의 빛이에요. 나는 세상의 소금이에요. 나는 세상의 소금이에요. 참 잘했어요. 자, 우리 그러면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을 밝게 비춰주시고 세상을 더 맛있게 만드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리, 기쁘게 해드릴래요. 우리가 빛을 잃지 않고 맛을 잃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천국을 찾고 있나요? 가장 큰 보물을 밭에 감추인 보화처럼 숨겨진 보물을 멀리 멀리 다녔지만 찾지 못했죠. 오래오래 걸렸지만 이젠 알아요. 믿음의 눈 뜨면 보이는 분 계시죠. 나의 구원, 나의 사랑, 예수님. 믿음의 눈 뜨면 발견할 수 있죠. 지금 여기 천국을. 천국을 찾고 있나요? 가장 큰 보물을 밭에 감추인 보화처럼 숨겨진 보물을 멀리 멀리 다녔지만 찾지 못했죠. 오래오래 걸렸지만 이젠 알아요. 난 이제 알아. 믿음의 눈 뜨면 보이는 분 계시죠. 나의 구원, 나의 사랑, 예수님. 난 이제 알아. 믿음의 눈 뜨면 발견할 수 있죠. 지금 여기 천국을. 난 이제 알아. 믿음의 눈 뜨면 보이는 분
우리 헌금 위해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후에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곳에 우리 유아교회 어린이들이 있게 하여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유아교회 어린이들 오늘도 너무 멋지게 예배 잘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살면서 전도사님은 빛과 소금과 같은 우리 어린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세상을 환하게 비춰주는 멋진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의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교회에서 아니면 우리 가정에서 함께 하나님께 멋진 모습으로 예배 드릴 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자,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